안녕하세요. 광주광역시 동구 치매안심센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책 읽는 동구의 첫 번째 시간으로 치매에 대한 정보를 좀 더 손쉽게 얻을 수 있도록 책 한 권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책은 이성희, 유경 저자의 엄마의 공책입니다. 이 책은 이주실, 이종혁 주연의 엄마의 공책이라는 동명의 영화 내용을 바탕으로 치매 관련 정보를 알려주는 가이드북입니다. 영화도 평이 좋으니 관심이 있으시다면 가족과 함께 꼭 보기를 추천해드립니다. 책 엄마의 공책은 치매가 의심되거나 치매 진단을 받고 충격과 황망함에 어찌할 바를 모를 때, 치매 환자를 돌보다가 벽에 부딪혔을 때, 손쉽게 치매와 치매 환자 및 가족에 대해 기본적인 이해를 할 수 있도록 모든 장마다 엄마의 공책 주인공들의 이야기로 시작해 각 주제마다 7가지 지침을 소개하고 마지막에는 저자 두 사람의 대화를 넣어 실질적인 도움이 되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책 내용 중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을 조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족 중에 누군가가 이상하다고 느끼면 곧바로 긴장하고 세심한 관찰에 들어가야 한다. 외출하기 싫어하고 집에만 틀어박혀 있다. 옷 매무새가 예전 같지 않고 흐트러진다. 했던 말을 또 하고 또 한다. 옛날 엄마 요리가 아니다. 항상 같은 옷을 더러운 채로 입고 있거나 목욕하기 싫어한다. 냉장고에 상한 음식이 많다. 물건을 도둑 맞았다고 한다. 대화가 이어지지 않고 끊어진다. 아들 규현이 어머니가 조금 이상하다고 눈치채는 순간이 있는데 윤자처럼 나이 탓이라며 웃어 넘기기만 하면 위험하다. 한번 이상하다고 생각하는 바로 그 순간이 중요하다. 이런 순간순간을 무시하며 넘기다 보면 치매 증세가 눈앞에서 가려져 보이지 않고 결국 병이 깊어진 다음 뒤늦게 후회하며 큰 혼란에 빠지게 된다.
이렇듯 초기의 치매 증상을 주변인이나 본인이 알아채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광주광역시 동구 치매안심센터에서는 만 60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연 1회 무료로 치매 검진을 시행하고 있으니 언제든 방문하여 치매를 예방하기 바랍니다. 이상 동구치매안심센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